애플이 인공지능을 탑재할 수 있는 신형 아이폰을 출시한 데 이어 중국 화웨이가 조만간 세계 최초로 두 번 접을 수 있는 삼중 폴더블폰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자, 인공지능 폰과 폴더블폰을 모두 내놓고 있는 삼성전자가 거대한 두 도전자와 직면했습니다. 무엇보다 삼성이 문을 연 이 폴더블폰 시장에서 주도권을 뺏겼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산업부 정재용 기자 나왔습니다. 정 기자, 비록 이제 중국에서만 좀 많이 팔리겠지만 이 화웨이가 내놓은 이 두 번 접는 트리플 폴더블 폰 관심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폴더블 폰이 나온 지 2019년도에 출시가 됐으니까 벌써 5년, 6년이 지났는데 거기에 의해서 이제 폼팩터, 새로운 폼팩터가 나온다는 측면에서 좀 더 주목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방금 전에 이제 화웨이에서 공개 행사를 했는데요. 정식 명칭은 메이트 XT라는 제품인데 지난 7일부터 사전 주문을 받아서 물론 이제 중국 내수 시장에 한하는 것이지만 400만 건에 달하는 사전 주문량이 몰렸다고 합니다.
네.
폴더블 폰이 아직 전체 스마트폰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좀 작고 가격이 이번 모델 같은 경우에 최고 사양이 450만 우리 돈으로 달한다고 해서 근데 이런 걸 감안했을 때도 꽤 많은 수치가 몰렸다고 볼 수 있는데 방금 전에 공개 행사에서 이제 리처드 유 화웨이 CEO가 직접 제품을 들고 나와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품을 보여줬습니다.
네. 네.
안으로 접는 infolding과 이제 밖으로 접는 outfolding이 결합된 형태인데 완전히 펼쳤을 때 크기가 한 10인치대 10.2인치 정도로 태블릿 PC 크기입니다. 무엇보다 이제 두께가요, 세 번, 그러니까 두 번 접어서 총 세 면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12.8mm 정도 나오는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폴드 이번에 새로 나온 6 제품이 두께가 접었을 때 12.1mm입니다.
네.
그러니까 두 번 접는다는 걸 감안했을 때도 상당히 얇기를 하드웨어적으로 좀 잘 만든 형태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는데 공교롭게도 화웨이가 이제 오늘 새벽에 애플 아이폰 16 시리즈가 공개가 됐는데 이 시기에 맞춰서 좀 공개를 했습니다.
네.
여전히 중국 내에서 중국산 제품을 쓰자. 최근에 뭐 어떤 중국 내 운동선수가 아이폰을 샀다는 걸 자랑을 했다가 뭇매를 맞기도 했었죠.
네.
중국 내 애국 소비 운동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에서 물론 이제 폴더블 폰과 아이폰 16 같은 경우에는 시장 포지션이 다르지만 애플의 중국 시장 점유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의도로 좀 풀이가 됩니다.
네, 물론 절대적인 판매량에서 아이폰과 비교할 수 없지만 이 화웨이의 이 트리플 폴더블 폰, 이 폴더블 폰 점유율이 떨어지는 이 삼성 입장에서는 좀 신경 쓰이는 제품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삼성도 그렇고 애플도 좀 신경을 써야 할 텐데요. 비록 시장에서 애플이 아이폰 16으로 좀 큰 한 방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평가도 있지만 아이폰이 여전히 좀 프리미엄 시장에서는 압도적인 매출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애플이 이제 새로운 AI 서비스인 애플 인텔리전스가 사실은 이번에 미탑재된 채로 좀 미완성 형태로 공개가 돼서 실망감을 줬는데 내년에야 좀 완전판으로 선보인다는 게 아쉽지만 구형 아이폰 교체 수요 기대로 올해 판매량이 한 10% 이상 늘어난 9천만 대 수준을 보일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문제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지난 7월에 선보인 6번째 폴더블 시리즈가 초기 판매량이 다소 저조하다는 평가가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국내 사전 판매량이 전작이 이제 폴드 5 시리즈 같은 경우에 102만 대 국내에서 사전 판매 기록을 나타났었는데 최근에 91만 대를 기록을 했고요. 최근에 이제 시장 조사 기관들의 이번에 폴드 6 시리즈의 판매량 예상치가 좀 낮춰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좀 저조한 실적을 보이고 있다는 것으로 평가가 되고요. 삼성전자가 현재 추가적으로 한국과 중국 시장에서 저희가 예전에 뭐 보도도 해드렸지만 한국과 중국 시장을 겨냥한 이른바 폴드 슬림 모델을 출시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네.
이게 이름이 아마 팬 에디션으로 해서 준비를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두께를 1mm 이상 줄였다. 그러니까 전체 두께, 접었을 때 두께를 줄였다고 해도 여전히 중국 내에서 선보이고 있는 이 폴더블 폰 시리즈보다 두께가 두껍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하드웨어적인 경쟁력이 좀 약화되고 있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삼성의 하드웨어 경쟁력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얼마 전 한 중국 기업이 삼성 갤럭시보다 우리 제품이 더 얇다 이렇게 뭐 도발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뭐 삼성전자도 스마트폰 초창기에 애플을 많이 조롱을 했었잖아요. 물론 이제 비교 대상이 된다는 측면에서 삼성이 아직은 앞서 나가고 있다, 뭐 이렇게 평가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AI 경쟁력에 좀 치중을 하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하드웨어 혁신에서 좀 경쟁력을 잃어가는 측면도 지적이 계속 나오는 부분입니다.
네. 네.
즉 폴더블 폰의 폼팩터 혁신 주도권을 중국에게 내주고 있다는 건데요. 이게 중국이 아직 폴더블 폰 점유율에서 내수 시장의 하나고 있지만 이게 언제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할지 알 수가 없고 미국의 제재에도 불구하고 화웨이가 자체 칩을 제작하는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에 경쟁력이 좀 더 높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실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폴더블 폰 시장 초창기에 중국 내 점유율이 꽤 컸었는데 지금은 이제 오포, 비보, 아너, 화웨이에게 다 뺏겨서 거의 미미한 수준이 됐거든요.
네.
삼성도 이제 폼팩터 혁신은 미리 준비는 하고 있었습니다. 뭐 앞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공개한 뭐 슬라이더블과 폴더블을 결합한 디스플레이도 있는데 이게 아직 시장성이 없다는 평가 때문에 출시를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AI 경쟁력도 중요하지만 하드웨어 경쟁력에서도 지금 전체 스마트폰 시장이 좀 정체기에 왔기 때문에 작은 경쟁력 하나하나가 실적에 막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측면에서 좀 경쟁력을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산업부 정재홍 기자였습니다.